어, 네, 안녕하세요. 스몰코인입니다. 어, 제가 어, 저번에 어디까지 말씀드렸더라? 이제 여기서 상승 쐐기형으로 나타나서, 아, 이제 이거 뭐 쐐기형으로 나타나서 여기서 이탈이 나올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그쵸? 그 이후에 이렇게 뭐 휩소가 위로 한번 있었어요. 그런데 요거는 휩소였고 아홉 시 부근쯤에 이렇게 됐었는데 그 이후에 계속 해서 쭉 내리고 여기 구간까지 왔습니다. 여기 구간이 전체 영 점 사일사 되는 구간인 거고요. 그 이후에 지금 파동이 생겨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제가 요 구간에서 숏 잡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네. 숏을 이때 잡고, 잡고 있었고 이렇게 튀어 올랐을 때 계속해서 숏을 받았었어요. 받고 난 다음에 이제 손절가를 이렇게 사사팔 정도에 놨, 놨었단 말이죠. 근데 다행히도 거기는 치지 못했고 그 이후에 쭉 떨어져 줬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전액 이제 전량 익절을 했고 지금 이쪽 부근, 어, 사삼오 부근에서 지금 매수를 했고 그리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 뭐 파동 분석을 해보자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전체적인 파동을 일단 봐드릴게요. 전체적인 파동은 지금 이게 일 파예요. 이게 일 파라고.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일 파인 거예요. 일 파. 이거는 전 일 파인 거고, 그 다음에 이 파 저점이 지금 나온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 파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소파동상으로 분석을 해본다고 하면 어떻게 되느냐. 소파동상으로는 십오 분봉을 볼게요. 소파동상으로는 여기서 일 파가 생성이 된 거예요. 오 분봉으로 해서 여기서 이제 일 파, 어, 그 다음에 삼 파가 여기까지 나오고, 그 다음에 사 파, 오 파까지 이렇게 오, 삼 파가 연장된 형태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 위에 오 파가 나온 이후에 에이비씨로 지금 하락 파동이 발생이 됐고요. 여기가 B예요. 그러니까 B가 가끔가다 오 파보다 넘게 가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숏을 안 주려고, 자리 안 주려고. 어, 근데 그런 거 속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간 거고, 이게 어느 구간까지 갈 거냐, 이거는, 어, A파가 어디까지 눌렸는지 그 구간을 설정해갖고 보면 알거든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음, 다음번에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또 설명하려면 기니까. 그래서 C파까지 나온 상태이고, 이게 크게 보면은 아까 지금 이게 삼 파라고 했잖아요. 이게 지금 삼 파 시작된 거란 말이야. 이게 삼 다시 일 파인 거예요. 삼 다시 일 파. 이게 삼 다시 이 파고 이제 삼 다시 삼 파가 나올 거예요. 지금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 지금 상승 나온 거는 뭐냐? 완전 소파동인데요. 삼 다시 삼 파 중에 일 파인 거예요. 삼 다시 삼 파 중에 일 파다.
그래서 요거를, 이것도 마찬가지로 파동 분석을 해본다고 하면은 여기서부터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이렇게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하면은 이게 어디까지 갈 것이냐, 요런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큰 흐름을 봐야 되는데요. 제가 여기에다가 요 추세선 하나 그어놨어요. 이 파동이 시작된 요 추세선 하나 그어놨어요. 반대로 하락 추세선도 그어놨어요. 그럼 이렇게 보면 어떻게 돼요? 확장형, 이렇게 아구를 벌리고 있는 확장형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런 확장형의 경우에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왔다가 여기가 오 일 구간이거든요. 오천백 선인데 여기가 마지막 파동 자리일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맞고 축 떨어지는 이런 형태로 보시면은 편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뭐 세분화해서 그린다고 한다면은 이런 식으로 갔잖아요. 여기서 엄청나게 올랐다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연장으로 이렇게 쳐줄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오 일까지 또는 오 이까지 갈지 여부는 잘 모르겠다. 사실상 뭐 사구나 사팔 이후에서는 좀 던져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개인적으로는 사팔 이후에서는 좀 던져야 된다 라는 생각이 어, 제 생각이에요. 여기 사팔 구간, 여기 구간에서는 사팔, 사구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 익절이 나가야 된다라는 거고, 그 이후에 A, B, C로 해서 파동이 떨어질 텐데 이게 엄청나게 많이 떨어질 거예요. 거의 맨 처음 일 파 시작한 부분, 지금 부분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왜냐면 여기 지금 매물대가 많아, 많아졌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찐 지지선이 되는 거지. 지금부터는 물려도 롱입니다. 사팔 가기, 최소 사팔 가기 전까지는 무조건 그냥 물려도 롱만 쳐라. 롱만 치시면은, 어, 무지성으로 먹여주는 장이니까요. 걱정 안 하시고 그냥 아무거나 사셔도 오르는 장이에요. 아무거나 살, 사도 오르는 장. 다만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알트코인들 뭐 여러분들 사시는 거 있잖아요. 저는 마나, 마나, 마나랑 그리고 샌드, 샌박, 샌드박스 그거 샀고요. 그리고 시바이누 샀어요. 이렇게 세 개 사놨고, 갈라코인이라고 있습니다. 갈라코인. 갈라코인도 이렇게 했고 총 네 개를 지금 분할해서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지금 뭐 수익률이 뭐 굉장히 좋습니다. 네, 저점에서 아까 전에 여기 구간에서 비트 잡으면서 같이 잡았기 때문에 수익률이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어, 일단 뭐 목표는 뭐 이제 더 이상 뭐 사고팔고 할 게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더 뭐 할 건 없고 그냥 하락 때마다 그냥 물량 더 추가하는 정도, 요 정도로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구간에서도 지금 불타기 들어가고 다른 알트들도 지금 불타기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배율을 계속 높여가지고 계속 불타기를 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쭉쭉쭉쭉 올라가면은 어느 정도 선에서는 팔고 나올 거다. 근데 일단은 오늘 내일까지는 계속 롱을 봐야 될 것 같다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아마 삼 파기 때문에 굉-, 삼 다시 삼 다시 삼 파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음, 순식간에 팔고 순식간에 나와야 된다. 안 그러면은, 어, 괜히 또 고점에서 못 팔아서 아쉬워할 수도 있으니까. 예, 그리고 또 하락 십 파가 또 나오면은 하락 십 파가 여기까지 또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전체 사 파죠. 예, 여기까지 나올 수 있으니까 일단 지금 자리 같은 경우에는 그냥 눈 감고 사도 절대 손해는 안 보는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근근히 전체적인 시황을, 시황에 대해서 브리핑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